교재 88페이지입니다. 8장 첫 부분에서 전도자는 왕 앞에서 조심할 것을 당부합니다. 권세자의 명령을 잘 지키고 왕에게 맞서지 말라고 충고합니다. 왕이 어떤 횡포를 부릴지 알 수 없고 사람이 사람을 억누르는 일은 반드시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사는 세상은 의인이 받아야 할 상을 악인이 받기도 하고 악인이 받아야 할 벌을 의인이 받는 세상이기도 합니다. 인간의 죄성과 욕망으로 인해 이 세상은 이렇게 불합리하게 보이고 모순되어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며 먹고 마시고 즐겁게 살라고 권면합니다. 세상 돌아가는 것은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데 사람이 그것을 다 이해하며 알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예. 계속해서 일상을 살아가는 삶의 지혜에 대해서 오늘도 전도자 솔로몬이 귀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아멘. 1절 뒷부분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한다. 지혜라는 단어는 늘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삶의 태도가 지혜다. 출처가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하나님 주시는 그 지혜를 갖고 살아가게 되면 얼굴에 광채가 나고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해간다. 이게 참 훌륭한 표현이죠. 영육간에 강건한 것 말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계시고 하나님이 함께 계심으로 우리의 인상이 더 환하게 변해가는 것. 그래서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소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로 나와 함께 하시면 얼굴에 광채가 나고 인상이 변한다. 마음도 영혼도 육체도 인상도 하나님 앞에 새롭게 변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과거의 선비들의 모습을 말할 때 심광체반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유교 경전 중에 대학이라는 책에 나오는 구절인데요. 심, 마음 심자에 광은 넓을 광자입니다. 체는 몸체자고 반자는 달 월자에 반반자를 쓰는 것인데 펴질 반자입니다. 선비가 어떤 사람이냐? 마음 씀씀이가 항상 넓고 몸이 항상 이렇게 펴져 있는 상태. 그게 선비라는 거죠.
여러분, 뭔가 누군가에게 잘못한 게 있거나 내가 누군가에게 자신이 없으면 눈을 맞추지 못하고 이렇게 움츠러들죠. 그게 몸이 펴지지 않는다 하는 뜻입니다. 유교로는. 그러니까 마음이 항상 공명정대하고 누군가에 대해서도 나쁜 마음이 없고 죄를 지었는데 감추려는 마음이 없으니까 마음 씀씀이가 항상 넓고 몸은 항상 딱 펴져 있어서 보기만 해도 사람이 참 여유로워 보이고 넉넉해 보이는 상태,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죠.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지혜를 주시고 내 생각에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면 그 하나님 주시는 마음으로 늘 살아가니까 내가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너무 초조해서 인상이 굳어지는 일도 없고, 혹 어렵고 힘든 일이 생겨도 하나님이 이 일을 알아서 해주시겠지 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좋은 일이 생겼다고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 감사하다 하는 마음으로 늘 살아가면 얼굴에 빛이 나고 항상 인상이 변화된다 하는 거죠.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한다, 좋은 인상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은 인상이 어떠십니까? 새벽부터 서로 쳐다보기는 좀 그렇고, 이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평가할 때 참 잘생겼다, 아름답다, 미인이다, 그건 타고난 거죠. 이목구비가 어떻게 붙어 있는지 이런 거에 따라 다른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잘생겼다 못생겼다 하는 외적인 기준이 아니라 참 인상이 좋다, 이 말은 우리가 꼭 들어야 할 말입니다. 하나님이 늘 마음속에 계셔서 힘든 일에도 감사할 수 있고 좋은 일에도 겸손할 수 있으면 인상이 편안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1년 믿고 10년 믿고 20년 믿었는데 오랜만에 여러분을 만나는 분이 참 저분은 인상이 너무너무 평화롭게 변했습니다. 하나님 믿으면 저렇게 되나 봅니다. 그래서 저는 잘생겼다, 멋있다 이런 칭찬보다 인상이 참 좋다, 이게 얼마나 좋은 칭찬입니까? 제가 보니까 다 인상이 좋으신데 항상 하나님 앞에서 넉넉한 마음으로 하나님 주시는 마음을 품고 항상 영육간에 강건하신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게 살아가려면 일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영육간에 강건한 사람은 어떤 모습이 돼야 되는가? 구체적인 지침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그 지침이 나옵니다. 자, 3절 말씀.
자, 신하 노릇할 때 왕 앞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 3절 읽습니다. 시작. 왕 앞에서 물러가기를 급하게 하지 말며 악한 것을 일삼지 말라. 왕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다 행함이니라. 아멘. 왕 앞에서 물러가기를 급하게 하지 말아라. 악한 것을 일삼지 말아라. 이 말은 혈기 부리며 살지 말아라, 이런 뜻입니다. 내가 누군가 나를 지도하거나 내 위에 있는 왕 같은 사람이 있을 때 내 마음에 조금 안 든다고, 내가 뭔가 좀 불편하다고 혈기 부리고 빨리 그만두거나 그냥 내키는 대로 충동적으로 사표 쓰거나 그러지 말아라. 그 사람 밑에서도 충분히 배울 게 있고 또 변화시킬 수 있는 요소가 있다. 더군다나 9절도 말씀합니다. 9절. 자, 9절은 우리가 누군가의 윗자리에 있을 때, 3절은 우리가 신하 노릇할 때, 9절은 누군가의 윗자리에 있을 때. 9절 읽습니다. 시작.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보고 해 아래 행하는 모든 일을 마음에 두고 살핀즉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하는 때가 있도다. 아멘. 뒷부분에 자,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보고 해 아래 행하는 모든 일을 마음에 두고 살핀즉 사람이 사람을 주장한다 하는 말은 내가 누군가의 윗자리에 설 때가 있다. 그럴 때 해롭게 하는 때가 있다. 이걸 이제 그 원문으로 정확하게 번역하면 이런 번역입니다. 내가 남 위에 있다고 남을 내 마음대로 주무르게 되면 해를 입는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솔로몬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의 지혜를 가지고 좋은 인상을 가지고 살아가라. 그런데 그렇게 살아갈 때 일상에 중요한 게 있다. 내가 아랫사람이라면 윗사람이 마음에 안 든다고 너무 성급하게 그만두거나 역정을 내거나 혈기를 부려서는 안 되고, 내가 누군가의 윗자리에 설 때는 그 사람을 마구 다루어서 사람을 마음대로 주물러서 그 사람에게 해를 끼쳐서는 안 된다. 아랫사람일 때는 윗사람을 존중하고 윗사람일 때는 아랫사람을 사랑으로 대해야 한다. 그것이 일상을 살아가는 지혜자의 모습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일상의 일에 혈기를 앞세우지 말게 하소서 하는 것입니다. 내 임의대로 내 뜻대로 혈기를 앞세워서 좀 마음에 안 든다고 마음대로 말하고 마음대로 행동하고 아랫사람을 마구 부리고, 그것은 하나님 주시는 지혜가 아니라 내 속에서 나오는 혈기다. 그것은 그릇된 행동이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물론 여러분, 아랫사람이 잘못하면 꾸짖을 줄도 알아야 되고 윗사람이 너무 잘못하면 간언도 할 줄 알고 요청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것까지 부정하는 게 아니라 오늘 솔로몬이 하는 말은 내 임의대로 진리도 아니고 정의도 아닌데 내 기분 따라서 마음대로 내키는 대로 행동하는 것은 지혜롭지 못하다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잘못을 참 많이 변하기도 합니다. 윗사람이 다 완벽할 수 없는데 좀 잘못하는 면을 가지고 그게 그 사람의 전체인 것처럼 막 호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도 잘못이고, 아랫사람이 훌륭한 점도 있고 부족한 점도 있는데 부족한 점을 교정해 줘야 될 책임이 있는데 그러지는 않고 무조건 나무라고 무조건 혼내고, 그건 잘못된 거죠. 논어의 유명한 구절이 있지 않습니까? 삼인행의 필유아사언이라. 세 사람이 길을 걸어가는데 필유아사언, 나의 스승이 필유, 반드시 유 있다. 어사언은 장소를 뜻하니까 세 사람이 걸어가는데 그곳에 반드시 내 스승이 있다. 근데 왜 세 사람일까요? 두 사람 가도 되는데 나 말고 그 사람한테 배우는 게 있잖아요. 그 구절의 뜻은 이런 겁니다. 세 사람이면 나 빼고 두 사람인데 나보다 잘하는 점이 있는 사람 보고는 아, 저 사람 저걸 내가 배워야 되겠다 하면 그 사람이 내 스승이 되는 것이고, 더 중요한 건 세 사람이니까 나보다 잘하는 사람 하나, 나보다 잘 못하는 사람이 있는데 아, 저 사람처럼 저렇게 말을 하면 상처를 받는구나, 저렇게 행동하면 누군가가 힘들어하는구나, 저런 모습이 나에게는 없는가 하고 돌아보면 나보다 그릇된 행동을 하는 사람도 나에게 스승 노릇을 하게 된다. 왜? 반면교사로 삼으니까. 그게 참 지혜로운 것입니다. 나보다 잘하는 것을 보면 칭찬하고 배우고, 부족한 점이 있으면 그 부족한 점이 나에게는 없나 돌이켜보는 게 지혜자고 겸손한 것이지요. 그게 오늘 본문의 3절과 9절입니다. 하나님 주시는 지위와 위치와 역할이 어떻게 되든 간에 하나님 주신 지혜로 윗사람들도 잘 섬기고 아랫사람들도 잘 배려하고 동료들을 항상 존중해서 어디 가나 여러분 때문에 그 단체에 평화가 오고 여러분 때문에 안정이 되고 하나님 보기에 바로 서는 그런 여러분들 지혜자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기도 제목은 이 모든 게 가능한 이유는 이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소서 하는 것이 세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소서.
자, 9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은 악인과 의인에 대한 겁니다. 여러분, 이 살다 보면 제일 어려운 게 이 문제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면 11절 말씀입니다. 11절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데 마음이 담대하도다. 자, 악한 사람은 왜 저 사람은 잘 되게 하나님 내버려 두실까? 하나님 잘 믿는데 왜 저 사람은 일이 어려울까? 이게 살아가다 보면 어려운 점입니다. 의인은 안타깝게도 잘 안 되는 일이 많고, 악하고 마음대로 죄 짓는 사람은 잘 되는 걸 보는 것, 과연 하나님이 계시면 왜 이렇게 그냥 두실까? 이런 게 우리를 힘들게 하고 때로는 믿음 생활에 방해가 된다. 솔로몬이 지금 그 점을 쭉 이제 이 9절 이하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11절도 악한 사람이 잘 되는데 왜 하나님 내버려 두시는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면 악한 사람은 마구 꾸짖으시고 잘하는 사람은 바로바로 상을 주시면 될 텐데, 근데 솔로몬이 생각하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죠. 악한 사람도 그러다가 바로 설 수 있는 날이 있고, 의롭다고 하나님이 잘해주시면 교만하는 날이 있더라. 내 눈에 보이는 대로 악한 사람, 의로운 사람 단정해서 왜 하나님은 그냥 두시는가? 그것이 지혜로운 것이 아니더라. 이게 솔로몬이 깨달은 지혜입니다. 그 지혜가 12절에 나옵니다. 자, 12절 읽습니다. 시작. 죄인은 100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아멘. 오늘 본문의 결론이 12절 후반부입니다. 한번 저를 따라 읽어보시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여러분 믿습니까? 예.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된다. 그러니까 솔로몬은 내가 지금 딱 현재 모습에서 저 사람은 악한데 하나님 왜 벌을 안 주시나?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기다려봐라. 그 사람도 회개하면 잘 될 수도 있고 더 크게 되면 하나님이 알아서 심판하실 것이다. 저 사람 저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하는데 왜 잘 안 되나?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 그 사람을 다시 잘 되게 하실 것이다. 아이가 떼쓴다고 모든 걸 엄마가 위험한 것도 그 자리에 줄 수는 또 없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다 지혜롭게 이 세상을 판단하시니 너의 짧은 소견대로 세상 사람들 판단해서는 안 된다.
그럼 어떻게 살라는 말입니까? 한 가지만 기억해라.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된다. 다른 사람 생각하지 말고 내가 정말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가? 오늘 1절 말씀대로 하나님 주신 지혜로 내가 살아가는가? 그 점에 집중하면 하나님께서 다 깨닫게 해주시고 너의 앞길을 인도해 주실 것이다. 이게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해서 주신 결론입니다. 여러분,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영육간에 늘 강건하고 내 짧은 소견으로 혈기 부리며 살아갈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잘 경외하면 하나님은 훨씬 더 좋은 때 훨씬 더 좋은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다 응답해 주신다. 그 믿음 꼭 가지시고 항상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주님 바라보는 일에 힘쓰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영육간에 늘 강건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일상에서 주님 주신 본분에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내 임의대로 혈기 부리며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잘되게 하신다 하셨으니 이 말씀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붙잡고 하나님 잘 섬기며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그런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신일교회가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기억해보면 어제가 우리 신일교회 창립기념일입니다. 1945년 11월 18일, 이제 74주년이 지나고 또 새로운 75년을 향해서 갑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지금 한국교회가 어렵고 힘든 지경에 있고 도심 공동화 현상으로 많은 분들이 이사를 가기는 하지만 오지는 않는 어려운 시기지만 하나님 잘 믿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교회 되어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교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교회, 지역이 칭찬하는 교회, 성도들의 행복한 교회, 하나님 가장 눈여겨 주목하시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위해서 여러분 각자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